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부 팀장 유상현입니다. 자, 다음 문제 2022년 상일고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17번 문제 같이 볼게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라고 되어 있고, 자, 미분 가능한 함수다 라고 되어 있는 걸 좀 체크하셔야 될 거고, 자, 닫힌 구간 0,2에서 fx는 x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0,2에서니까 아, 여기까지는 fx는 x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기냐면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그리고 나를 봤더니 어떤 상수 a, b에 관하여 구간 반 닫힌 구간 0, 무한대에서 fx 플러스 2 빼기 x fx는 ax 플러스 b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옆으로 넘기면 fx 플러스 2에다가 넘어가면 x fx가 되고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닫힌 구간이 지금 0하고 2 사이에 땐 쟤를 따라간다고 했으니까 범위를 좀 설정하면 x의 범위를 0하고 2 사이다 라고 설정하면 fx는 x가 될 거라서 fx 플러스 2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다 이런 디자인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알고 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fx 플러스 2가 어쩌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식 같은 경우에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x에 0을 집어넣으면 실제로 f0이 아니라 f2에 찍히게 되는 거고, 내가 이제 x에 1을 집어넣으면 f1이 아니라 f3에 찍히게 되는 거니까 여기에 넣은 값들이 실제로는 뭐야? 여기서 2 더한 만큼 오른쪽에 찍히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얘를 기준으로 그림을 그렸을 때 어떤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질 텐데 그 친구가 실제로는 뭐야? 오른쪽으로 두 칸 민 위치에 찍힌다라는 걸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봐봐, 내가 이 친구를 가지고 얘를 연산해 볼 건데 최종적으로는 결국 이걸 적분한 값이 궁금하구나 라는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이 친구에 대한 게 얘가 연속으로 만들어져야 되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를 내가 그림을 그렸을 때 이 녀석이 앞에 있는 쪽, 즉 요 녀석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로 그려져야 이 그래프를 이쪽으로 옮겨서 fx 플러스라는 건 오른쪽으로 두 칸 밀어서 그리는 거니까 이렇게 옮겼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되면서 앞에서 얘기했던 미분 가능한 fx를 만족하게 되는 거니까, 아, 실제로 이 친구를 그리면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그려지도록 그림이 돼야 된다라는 거 확인하셔야 되고, 그 얘기는 뭐냐면 아, 0을 집어넣었을 때 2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0에서의 미분계수가 기울기가 1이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랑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죠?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0 집어넣으면 f2가 될 거고 0 집어넣으면 b가 될 텐데 이 친구가 2여야지만 밀었을 때 얘랑 미분 가능하도록 연결되는 거니까 이 녀석이 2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 또 하나 얘를 미분했을 때 미분하면 f'(x) 플러스 2에다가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하면 여전히 1이니까 신경 쓸 거 없고 미분하면 2x 플러스 a다 이렇게 되는데 내가 이때 0을 집어넣었을 때의 기울기가 1이 나와줘야 되는 거라 0 집어넣으면 f'2가 0 집어넣으면 a가 될 건데 이 친구가 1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고요. 그죠? 아, 그러니까 뭐야? a, b 값을 다 구할 수 있게 된 거죠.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최종적으로 이걸 구해줘 라는 게 문제인데 저 친구는 봐봐. integral 2부터 3까지 fx-b 이렇게 돼 있고 dx다 이렇게 돼 있는 친구인데 우리가 앞에서 b가 몇인지를 구했으니까 집어넣으면 integral 2부터 3까지 fx에다가 마이너스 2dx 얘를 구하는 문제로 바뀔 거고, 자, integral은 시그마랑 같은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가 가능해? 덧셈에서 분배가 가능하죠. 덧셈 뺄셈에서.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integral 2부터 3까지 fx dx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integral 2부터 3까지 2 dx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 확인 가능할 거고, 이건 뭐 너무 귀엽죠. 적분하면 2에다가 3-2 될 거니까 그냥 2 나온다는 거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 결국 우린 얘만 구하면 되는데 잘 봐. 우리는 지금 fx 플러스 2 나왔는데 fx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 거냐면 x 자리에다가 뭐야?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x 플러스 2를 밀어넣겠다라는 이야기야. 그지? 그럼 내가 이걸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랑 똑같으니까 여기에 동시에 마이너스 2를 해주면 integral 0부터 1까지가 될 거고 fx 플러스 2 dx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거 계산하면 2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니까 모양 나왔죠? 이 친구 나왔으니까 그냥 요거 밀어넣고 연산하면 되겠지? 그럼 얘는 뭐야? integral 0부터 1까지 집어넣으면 x제곱에다가 a는 1이니까 플러스 x, b는 2니까 플러스 2 dx 빼기 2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고요. 그죠? 끝났네. 적분하면 3분의 1 x의 세제곱 더하기 2분의 1 x의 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될 거고 0부터 1까지고 빼기 2다 이렇게 될 거고 1 집어넣으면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2에다가 빼기 2다 이렇게 될 거라서 요거 날려버리면 최종적으로 6분의 5라는 값이 나올 거고 이 친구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보실 때 이렇게 주어진 친구를 우리가 아이들이 fx를 구하고 싶다고 해서 얘를 t로 치환해서 풀어도 사실 괜찮죠. 얘를 t로 치환하면 x 플러스 2가 t가 되니까 그렇다면 x는 t-2가 되면서 실제로 x자리에 t-를 다 집어넣고 정리해야 되는데 이 함수 방정식 자체를 좀 이해하고 있다면 아, 이 fx 플러스 2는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라는 건 뭐야? 얘를 그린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만큼 밀어서 그린다라는 이야기를 좀 인지하고 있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을 테니까 이런 아이디어들은 조금 잘 정리했다가 시험에서 맞출 수 있도록 하세요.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뿅.